오늘은 일자리 창출을 위한 혁신적인 제안, 바로 납세지도 사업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. 2025년 대한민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이 사업에 주목해 주십시오. 납세, 단순히 세금을 내는 행위를 넘어 일자리 창출과 연결될 수 있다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. 먼저 강원특별자치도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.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을 통해 각 시군별 특성에 맞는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습니다. 교육훈련, 창업 지원, 취업 연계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되며 2025년에는 총 11억 5천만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. 납세지도 사업은 이와 연계하여 세금 납부 정보를 활용, 지역 특성에 맞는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필요한 교육과 훈련 프로그램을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관세청의 일자리 유지 창출 계획서 제출 제도에 주목해야 합니다. 일자리를 유지하거나 창출하는 기업은 관세조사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혜택은 기업들이 고용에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도록 유도합니다. 납세지도 사업은 이러한 기업들을 발굴하고 그들의 성장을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청년 근로자를 신규 고용하는 기업에 대한 인센티브를 확대하여 청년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부산 북구의 구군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 공모 역시 눈여겨볼 만합니다. 지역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일자리 사업 발굴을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. 납세지도 사업은 지역 주민들의 납세 정보를 분석하여 그들이 필요로 하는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원주시의 강원 행복일터 조성 사업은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근로자 고용 안정을 위해 중소기업의 고용 환경 개선을 지원합니다. 납세지도 사업은 이러한 기업들을 대상으로 세무 컨설팅, 자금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여 그들의 성장을 돕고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습니다. 납세지도 사업은 납세 정보를 단순히 세금을 징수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일자리 창출이라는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활용하는 혁신적인 아이디어입니다. 세금 납부 정보를 바탕으로 개인에게는 맞춤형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기업에게는 고용 창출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을 제공함으로써 대한민국 경제에 새로운 도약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납세지도 사업은 단순한 정책 제안이 아닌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. 한국납세자연대.